오늘의 친구는 하얀색 쫄쫄이로 굉장히 활약하고 있는 제 친구입니다. 오, 아, 저기 오시는군요. 와, 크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펜싱 국가대표 오상욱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허벅지 진짜 크다. 펜싱 선수들은 빨대도 한 번에 이렇게 딱 꽂아요?
잠깐만요.
어.
막았어? 어, 알겠어. 다음에 내가 더 세게 때린다.
아, 선, 선생님 진짜 크시네. 이게 프레임이 안 담긴다. 아, 아, 어, 아, 고맙습니다.
오늘 운동을 하러 갈 건데 일단 커피 한 잔 사.
네. 네네. 좋아요. 그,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혹시 본인 자랑 한번.
제 자랑이요?
네.
한물 간 거 너무 다시 꺼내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뭐 도쿄올림픽이랑 항저우 아시안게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금메달 땄었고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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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도쿄올림픽, 항저우 아시안게임. 아, 모두요?
네.
세계 대회 다, 큰 대회 다 금메달?
네.
와, 금메달밖에 모르는 사나이시네.
들어오시죠.
아시죠, 아시죠. 펜싱 선수들은 빨대도 한 번에 이렇게 딱 꽂아요?
여기. <laughs> 잠깐만요. 아, 다시 하는 거죠.
그, 그, 그 정도는 저도, 어, 잘, 어. 음, 음.
이걸로 해주세요.
네. 가시죠.
아, 오늘 그 시합 갔다 와서 그 시합에 이제 잘 안 된 부분 같은 좀 아쉬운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 저희 형이 펜싱을 했었어요. 엘리트 좀 오래 했어요.
음.
한 십 년?
아, 어. 아, 형도 펜싱 선수였던 거예요?
네. 형이랑 이제 시간을 내서 도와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음. 근데 가족이 같이 운동선수 출신이면 시합이나 연습 후에 피드백이 조금 더 좀 냉정하고 좀 그런 식으로 주나요?
있어요.
오.
굉장히 있어요. 근데 그게 지-, 지나고 나면 도움이 많이 되는데 그 당시에는 엄청 듣기 싫어요.
네. <laughs> 아, 아, 그렇죠.
선생님들이 얘기하면 그냥 네, 네 하고 이렇게 들려요.
네. 아, 선생님이니까. 네.
근데 형이 얘기하면 너무 이제 직설적이니까 알았어 이렇게 하고 딱 지났는데 나중에 다른 시합에 그게 이제 다시 생각나는.
아. 음, 음.
그래서 좀 네.
어, 안녕하세요. 어, 형이, 형이신 거예요? 어, 소, 소개 한 번만.
형이에요. 상욱이랑 펜싱클럽 준비 중에 있는 전직 펜싱 선수 오상민이라고 합니다.
형제가 펜싱 검객이네요. 상욱이는 좀 어떤 동생이에요?
사고 없이 그냥 무난한, 착해요.
사고 없이? 무난한?
그냥 한마디로 착한 동생.
음, 근데 아까 오상욱 선수는 형이 꽤나 잔소리 많이 한다고.
아,
선생님이 말씀하시면 어, 네 하는데 형이 말하면 좀, 아, 다 알아서 할게 이렇게 한다고.
아, 조금.
아, 그런 얘기를 해.
예, 예, 예.
아, 그 얘기를 했었어 내가.
예. 어, 네. 가셔야 되죠. 어, 네, 시간이. 진짜 유럽 분위기가 나네요. 그럼 이제 몸 풀고 준비하시는.
네, 이제 옷 갈아입는 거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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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아니, 아니죠, 아니죠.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연락 드린 정보.
아, 오늘 인, 오늘 인터뷰도 따로 있으신 거예요?
네, 인터뷰 있었어가지고
아, 네, 네. 잘 세팅 한번 예, 예, 예.
음.
이제 노출도 많이 되고 하니까 그렇게 안 했는데.
해보니까 저거는. 음,
아, 예, 좋습니다. 잘 나오네.
좀 힘들네.
말복지.
오케이.
이야.
야, 좀, 좀 풀어야겠다. 난, 난 다쳐.
아, 몸을 좀 푸시고. 어, 어, 어.
우와.
바다닥 소리가. 허벅지 진짜 크다.
승희가 이렇게 들어줄 테니까 일로 들어와.
아, 거기 좋다. 거기 좋다. 내가 또 거기 안 때리거든.
어. 오.
이런 느낌. 이렇게 되면은 상대편 입장에서는 네가 또 이거밖에 못한단 말이야.
음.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 혹시 그 두 분은 지금 얼마 만에 맞춘 거예요?
이렇게 피드백 주고 이렇게 맞춰보고 이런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대표팀 들어가고 나서는.
맞아요.
오.
내가 진짜 쏠 테니까 진짜 뺐다가 진짜 때려봐 한번.
어. 음.
그냥 게임이라 생각하고.
음.
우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뺐을 때 여기서 내가 지금 너 때릴 수 있잖아.
어.
때릴 생각으로 들어가야 이 라인을 벌써 시작하고 있어야 튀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사실 이런 거 당하는 게 최근에 많아졌잖아.
어.
상욱이가 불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상욱에 대한 정보가 많으니까 어린 친구들은 그냥 분석이 돼서 들어오는 거구나.
맞아요.
안 빠져요. 그냥 그냥 이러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 옛날에 제가 형한테 했던 말이 뭐냐면 막았어?
네. 네.
어, 알겠어. 다음에 내가 더 세게 때릴게. 이런 마인드였어요.
아, 아, 어. <laughs> 아.
<laughs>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막혔다가 그 다음에는 마, 맞는 거지.
아.
근데 이제 지금은 뭐냐? 막혀? 어? 아, 그러면 내가 반대쪽 때려야 되나? 그럼 이렇게 먼저 때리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찰나에.
아. 당하니까.
네.
아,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래된 선수들의 어쩔 수 없는 핸디캡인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회피하려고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심적으로 회피를 하고 있나 봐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형은 그걸 깨라 해서 도움이 좀 많이.
음. 그래도 오래된 선수는 뉴비들이 가지지 못한 경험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경험이 또 엄청 큰 무기가 되지 않겠어요?
네. 아, 그쵸.
네.
수비하다가 먼저 때리려고 그럴 때 상대가 같이 때린단 말이지. 그럼 내가 지니까 여기서 때리는 척 하면서 받아치는 이런 거.
음.
이런 게 이제 필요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거 연습하려고.
오. 아씨, 너무 빠른데.
아.
<laughs> 따라가지 못하는데 너무 빨라.
우와, 우와. 바, 어, 방금 무슨 상황이 있었어?
이런
잘 안 보여서 그런데.
내가 수비이기 때문에 저는 불 하나만 켜야 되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때리고 막는 거야. 안 맞게.
아.
원래 맞고 때리는 걸 제가 많이 해요. 상대가 그걸 알 수도 있기 때문에 틀어서 때릴게 빡빡.
음.
때릴게 하면 나오잖아, 톤이.
아. 우와.
이거를 살짝 빼면서 말고 붙으면서 하면 좋을 거야.
어, 어. 아!
오, 이런 느낌.
우와. 어, 뭐가, 뭐가 되, 되긴 된 거죠?
슬로우 모션으로 하면 때리는 척을 하다가 맞고 때릴 거야.
아. <laughs> 와, 연출 좋다. 와, 잘한다. <laughs> 내 의도를 보여주고 이거 아니었지.
네, 맞죠, 맞죠.
어.
오.
와.
아야, 오, 이렇게.
와.
지금 너가 좀 노림수에 많이 당해서 좀 많이 자신이 떨어져, 자신감이 떨어졌잖아. 그냥 그냥 때려봐. 네가 그냥 내가 빼던 맞던 그냥 때린다는 생각으로.
어, 어,
알레. 이거는 그냥 네가 키가 커서 길고 그런 거를 떠나서 만약 네가 진짜 때린다 마음 먹으면 너 다 때릴 수 있잖아.
어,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빨리 네가 찾아야 될 것 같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것들 뭔 말인지 알지? 그냥 막는 거 신경 쓰지 마. 어디 때려도 그냥 막던 말던 그냥 넌 넣고 때리면 돼. 어, 뭔 말인지 알지?
아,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지를 많이 하시네요.
네, 뭔 말인지 알지?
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우와!
이런 느낌.
거리가 되면 빵!
어, 어,
시작하라는 거지. 아, 우와! 이렇게.
오.
어, 이런 식으로 네가 먼저 타이밍을 잡는 거지. 근데 지금 막 나는 하고 있는 거 잘하고 있다 생각해.
아, 그래?
근데 이제 그거를 그냥 진짜 지던 이기던 그냥 갖다 때리라 이거지.
음.
음, 이렇게. 맞아, 맞아. 한 번 더.
네. 지금 마지막만 지금 한 네 번 외치신 것 같아서.
어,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맞아, 맞아.
<laughs>
그래.
알레.
오.
아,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응.
수고하셨습니다.
어, 끝나신 건가요?
예, 끝났습니다.
동생 준비하는 과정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뭐 올림픽뿐만 아니라 다른 대회도 다 준비하는 과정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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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거 하던 대로만 잘 하고 자신감만 찾았으면, 사실 오늘도 자신감을 찾기 위한 그런 좀, 네, 그런 것 때문에 좀 같이 맞춰보고 싶었던 건데 잘 전달됐던 것 같습니다.
아, 제일 중요하죠. 음, 음. 그럼 상욱 선수 전달 잘 받았나요?
알았습니다. 아, 왜냐면 이게 형들도 있고 뭐 동료들도 있고 한데 다 이제 잘했다 하면서 이제 컨디션도 올려주고 끌어올려주려고 하시죠.
<laughs> 음, 음, 음,
형처럼 이렇게 냉철하게 얘기해주는 사람은 가족 말고는 거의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더 피드백이 많이 된 것 같고 저한테는 진짜 이런 게 필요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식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많이 진이, 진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좀 먹어야
네. 네. 맛있게 드십시오. 그럼 운동은 두 분이서 똑같이 시작하신 거예요?
거의 비슷한 시기에 시작했어요.
형이 좀 더 빠르긴 했는데
네.
음.
훨씬 빠른 건 아니고
음, 음. 형이 시작한 게 영향이 컸겠네요.
형 따라다니다가 한 거예요.
와, 이게 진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어쩌다 시작했어요, 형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키가 컸어요. 뭐 그냥 거의 지금 키가 막 중학교 때 키예요.
음. 진짜로?
네. 그래서 이제 학교에 그냥 펜싱부가 있었어서 막 권유를 받았었는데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너 펜싱 할래?
네.
물어보면 펜싱이 뭐예요? 이럴 때였어요. 진짜 그때만 해도.
어, 음.
아빠 따라서 상욱이가 많이 체육관에 왔었어요, 초반에.
음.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음. 그럼 상욱이가 언제 딱, 와, 얘 운동 잘하는구나를 느꼈어요?
펜싱을 하기 전부터 키는 작았는데 뭐 운동은 뭔 운동을 하든 다 잘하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음.
그런 애였는데 제 기억에 초등학교 뭐 육 학년 때인가 시작을 해서 중학교 일 학년 첫 대회를 나갔는데 그때 당시 팔 강을 갔었던 걸 기억나요.
야, 그게 어, 어느 정도 어려운 거예요?
제가 지금 스케이트를 배워서 형이랑 해서 이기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오, 마,
그러니까 그냥 비전문가가
그건 진짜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말이 안 되는.
비전문가가 전문가를 이기는
지금 생각하면.
오, 그게 몇 개월 차 때예요?
아, 일 년 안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 일 년 안 됐지.
일 년 안 됐을 때?
좀 다른 얘기인데 아까 훈련할 때 보니까 다른 종목 선수들은 진짜 훈련을 되게 휘몰아치는 모습들이 많았는데 두 분은 유독 좀 훈련보다는 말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나 맞아요.
오늘의 의도랑 맞는 거였나요?
완전 완전 맞아요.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살짝 좀 마인드의 리마인드나 내가 이제 다시 진천에 들어가서 훈련을 할 때 어떤 생각을 하고 해야겠다 하는 그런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도 이제 새로 할 수 있고 하잖아요.
음, 마인드셋, 어. 음, 음, 음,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다지러 온 거여서 뭐 많이 뭐 그렇게 하러 온 거보다는 그냥 뚝딱뚝딱 하면서 막, 아, 이런 상황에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그냥 얘기하러 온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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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상욱 선수, 오, 디저트를 좋아하시나 봐요.
어우. 아, 좋아하지 않는데요.
불리고 싶은 별명이 없- 없어요?
별명이요? 어, 예, 별명하면 저는 정환이 형밖에 생각이 안 나요. 옛날에 방송 프로그램 나갔을 때 몬스터 뭐 뭐 뭐 뭐 누구누구 뭐 몇 강 진출 이런 식으로 이제 저, 저 올라오고 막 뭐 미남 검객 뭐 누구누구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정환이 형만 백전노장 김정환 선수 <laughs> 선수로 올라온 거예요.
네. 음. 음. 아, 백전노장.
아, 나는 뭐가 있을까?
괴물검객 어때요? 원래 별명?
괴물검객 괜찮아요. 왜냐면 딱 기사도 많이 나왔었고.
음. 음, 음. 기존에 있던 거니까 익숙한.
네, 익숙해요.
어. 파리올림픽 준비하고 있는 동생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가족으로서 지금 사실 부상이 많으니까 일단 경기 자체는 후회 없는 경기 했으면 좋겠고 일단 안 다쳤으면 좋겠어요.
네. 음.
안 다치고 그냥 잘 마무리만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면 펜싱을 사랑하는 선배로서 한마디를 하면?
이러면 또 얘기가
<laughs> 상욱 선수 운동하길 참 잘했다 하는 순간이 있어요.
지금도 하죠.
오.
왜냐면 이거를 안 했으면 내가 뭘 하고 있었을까.
음, 아.
이거라도 하니까 지금 이렇게 밥 먹고 하는 거지. <laughs> 밥은 먹고 있었으려나.
<laughs> 아, 아니 되게 현실적인 얘기다. 네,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우와, 이렇게 우와. 수고하셨습니다.
힘내세요, 오상욱 선수님. <laughs>
꽉 잡아.